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헬리캠 잘 날렸어요? 뭐 하면 돼요, 저?
오늘은 양파 십 톤을 사세요.
양파 십 톤이요? 돈부터 내놔요. 돈부터. 갑자기 양파 십 톤이 웬 말이야. 지금 여기 차에 실을 수는 있어요? 제가 양파 십 톤 사오면? 이 안에 들어가면 있겠지. 양파 십 톤이. 아우, 덥다 덥다. 여기 맞네요. 마트 역시. 양파 파는데 어디예요, 여기? 사 층에 양파 팔아요?
예, 예.
마트 사 층에 양파 팔아요. 대부분 식물, 식료품은 지하 일 층 아닌가? 뭐야, 이거 일반 마트가 아니잖아요. 딱 보니까. 이거 뭐 선별 포장, 가공장, 저거 안 보여? 작업장. 들어가서 일하다고요, 혹시? 양파, 양파 까기? 내가 가서 가져오면 안 되나? 깐 양파 작업장. 코카콜라 맛있다. 살라면 병원 가. 저 혹시 양파 여기 파시나요? 양...
양파 살 수 있냐고요?
네, 저 양파 사러 왔...
여기는 판매 안 되는데. 여기는 판매가 안 된다.
양파를 그냥 사는 게 아니라 제가 양파 십 톤을 살 거예요.
Nope.
뭐가 잘 안 풀릴 때는 사람 많은 데로 가서 내가 원하는 것을 직설적으로 얘기해야 돼. 나 양파 사러 왔다. 저 양파 십 톤 좀 살게요. 도와줄 수 있어요?
아, 그러면요. 한번 사 드릴까요? 십 톤이 아니라 이십 톤까지 제가 바로 한번 사 보겠습니다.
어, 이거 약간 좀 허세 아니에요?
아유, 아니에요.
이렇게 쉽게 풀린다고?
보시죠.
양파가 없는데? 아, 실례지만 누, 그...
아, 아, 저는 양파를 매입하는 채소팀의 김갑곤 바이어라고 합니다.
사이요?
바이어입니다. 바이어.
아, 바이어.
온라인으로 이제 산지와 우리가 직접 연결이 돼서 어, 이제 구매를 하는 겁니다. 산지에서 양파를 올리면 우리 이마트는 어, 그 시스템에 들어가서 이제 양파, 좋은 양파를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는 어, 그런 온라인 농산물 거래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산지에서 올린 게 있네요. 한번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출하일자가 오늘이네요. 오늘 바로 어, 출하가 되네요.
오늘 올라온 거예요?
네네. 오, 저, 저희하고 딱 맞게 이 양파가, 예, 그죠.
와, <laughs> 잠깐만. 진짜 눈 앞에 튀어나온 줄 알았어요.
아, 좋네요. 선별 잘 됐네요. 포장은 벌크고 단위는 일 킬로그램 단위로 해서 오백 개를 적재했고 삼십팔 리터에서 십오 톤이네요. 구매 요청했습니다.
그럼 여기다가 좀 그 서비스 좀 많이 주세요 이런 거 써도 돼요?
아, 오백칠십오 번 농산물 거래가 체결되었다고 알림이 왔네요.
계약 체결.
네, 계약이, 어, 체결이 됐습니다.
오.
기존에는 저희가 직접 눈으로 보고 산지까지 가서 시간을 들여서 구매를 했었는데 이 온라인 농산물 거래소를 통해서 저희가 비대면으로 그래서 구매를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좋고요. 제가 원하는 상품을 원하는 시간대에 원하는, 어, 품질 기준으로 언제든지 구매가 가능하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농산물 도매시장의 시스템이 온라인에 옮겨져 이렇게 편해진 건데요. 쉽고 간편하게 구매할 수 있다면 쉽고 간편하게 판매도 할 수 있겠죠. 이번엔 농산물을 공급하는 주요 산지 에이피씨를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양파 십 톤이에요? 양파가 아주 한가득 쌓여 있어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대표님 반갑습니다.
예. 대화 나누기 전에 사회적 거리두기 마스크 해야 됩니다.
어, 마스크요.
예.
아, 그렇죠. 그러면 좀 이 미터 떨어져서 인터뷰를 할까요?
짠!
온라인 농산물 거래소는 현재 우리나라의 농산물 유통이 이루어지고 있는 단계를 약 한 두 단계에서 세 단계를 줄이는 획기적인 그런 거래 방식이라고 아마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농가에서 농산물이 생산되면은 저희들 유통센터로 원물이 입고됩니다. 이걸 다시 선별을 해서 공판장이나 또 다른 방식의 도매 방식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나갑니다. 이 온라인 거래 방식은 가기 전에 우리 현장에다 두고 온라인으로 띄우면은 그 농산물을 사고자 하는 분들이 온라인상에서 거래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진정한 직거래라고 볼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공급자와 구매자 모두가 만족하는 새로운 거래 방식의 온라인 농산물 거래소. 비대면으로 거래가 진행되기 때문에 정확한 정보 게재가 필수인데요. 먼저 농산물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고화질의 사진을 찍어줍니다. 저화질은 안 돼요.
온라인 거래소에 올리시려고 준비하고 계신 거예요?
네, 아까 사진 찍었는 걸 온라인 농산물 거래소에 이제 경매를 올려야 되거든요. 입찰 경매가 할 수 있고 정가 매매라는 걸 할 수 있는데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전국에 있는 중매인들이 보고 참여하게 됩니다.
여기 이렇게 등록하는 정보들이 되게 중요하겠어요.
네, 사진을 보고 믿고 이제 중매인들이 경매에 참여하기 때문에 이제 이걸 잘 올려줘야 돼요.
이게 그러니까 개인 간의 거래가 아닌 거죠? 기업 간 거래, 비투비.
네, 네, 비투비 거래죠.
이 농산물의 정보도 다 넣고 이제 준비가 됐어요.
네, 등록을 하겠습니다.
둘, 셋, 클릭! 출하 요청!
네.
이제 거래가 되기만을 우리는 기다리고 있으면 되는 거잖아요. 하, 이거 기다리다가 목이 달아나겠네.
네, 이렇게 문자가 날라왔어요.
어? 어, 문자로 받을 수 있어요?
네, 어, 처리 완료.
처리 완료? 어, 낙찰된 거예요?
네.
오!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어, 팔았습니다, 이제. 올리기는 엄청 편리해요. 저희가 원하는 것을 전국적으로, 전국에서 이제 다 보게 되니까 낙찰되는 것도 원하시는 분들은 바로 사가시니까 이게 저희가 일하는 게 좀 수월해졌어요. 코로나 때문에 지금 양파 매출이 많이 줄었는데 이제 온라인 그 농산물 거래소를 이용해 가지고 수수료가 한 절반이 줄었기 때문에 저희한테는 좀 수익이 좀 더 많이 생겼죠.
어, 이렇게 거래를 성사시키면은 인센티브는 좀 떨어지나요?
저 뒤에 대표님 계시는데 가실 때 좀 주라고 좀 얘기 좀 해주시겠어요?
이 월급으로는 지금 만족이 안 되세요?
네.
온라인 농산물 거래소를 통해 거래된 농산물, 소비자에겐 어떻게 유통될까요?
어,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아, 물건이 왔다면서 빨리 가야 됩니다.
어, 팀장님, 어, 걸음 엄청 빠르시네요.
네.
와, 이게 어제 그 합천에서 도착한 양파라는 거죠?
네, 어제 수확한 양파라 그런지 싱싱함이 그대로 남아 있고요. 단단해가지고 오랫동안 보관하시기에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그 온라인 거래소에서 봤을 거 아니에요. 이게 실물이 나와요? 그 화면이 나와요?
아, 당연히 화면이 낫죠. 하지만 여기 나와 있던 이 상품들도 거의 실물 못지않게 상당히 그 좋은 품질의 양파들입니다.
지금 팀장님의 만족도는 별점 몇 점이에요?
어, 별점 다섯 개 중에서 네 개 반 정도?
반은 왜 빼셨나요?
어, 만점 주면 너무 어색할까 봐요.
아, 아. <laughs>
온라인 농산물 거래소 앞으로의 계획이 궁금합니다.
네, 올 하반기에는 일단 마늘에 대해서도 시범 운영을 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 체계가 조금 안정적으로 되면 채소류, 주요 채소류를 포함해서 과수, 과채까지 산지에서 품질의 규격화나 표준화가 이루어지는 품목들을 중심으로 해서 점차 품목과 물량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언택트 체계가 농산물 유통에도 도입되게 돼서 합리적 가격으로 안정적으로 거래할 수 있는 농산물 유통의 선진화가 시작될 것입니다.
어때요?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이 대한민국 농산물 유통의 새로운 변화, 온라인 농산물 거래소가 이끌어갈 텐데요. 여러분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대한민국 농업 화이팅! 믿을 수 있는 품질의 건강한 농산물만을 빠르고 정확하게 신뢰와 믿음으로 거래하는 온라인 농산물 거래소입니다.